네, 안녕하십니까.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. 오늘 최근에 개원하는 병원 현수막을 달 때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가 다시 우리나라 간판의 일 등 <laughs> 대표님을 모셨습니다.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간판의 품격 박근표 대표입니다.
네, 아, 사실 개원할 때 원장님들이 첫 번째 가장 이제 하는 일이 건물에 이제 현수막 다는 일이에요. 네. 그리고 저희도 사실 무조건 현수막 다세요 하죠, 당연히. 왜냐면 개원할 때 개원빨이라는 게 있는데 <laughs> 개원빨이라는 게 있는데 어쨌든 개원빨이 원장님들이 이게 뭐요, 막 어떤 거예요 라고 하는데 뭐냐면요, 기존에 이제 병원에 다 대부분 경쟁병원이 있어요. 경쟁병원이 있는데 그 병원이 다 만족스러울 수는 없어요. 다 만족스러울 수는 없어서 조금 불만이 있거나 만족을 못한 사람들은 새로운 병원이 생기를 기다릴 거 아니에요. 예, 그런 분들이 이제 새로 개원하면 쫙 와주는, 그리고 이제 또 원장님 지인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와주는, 이제 그걸 우리가 이제 개원빨이라고 사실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그 아까 A부류 같은 분이 와주려면은 적어도 이제 빨리 우리 여기 병원에 개원합니다라고 알리는 것만큼 좋은 건 없잖아요. 그래서 현수막 효과가 상당히 저는 좋다고 봐요. 그래서 가능하면 가장 크게 <laughs> 건물을 가장 크게 다, 다세요 그래요. 그럼 원장님 도대체 얼마나 크게 달아야 돼요 그러면은, 아 그냥 가장 크게 다세요 라고 얘기해요. <laughs> 그냥 백화점 보셨잖아요. 백화점. <laughs> 백화점처럼 가장 크게 다세요 라고 하는데, 어, 최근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원장님들이 다 연락이 오신 거예요. 달고 싶은데 건물에서 못 달게 합니다. 그래서 방법이 있을까요? 라고 저한테 두 분이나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, 왜요? 왜, 왜, 왜 못 달죠? 제가 그랬더니 건물주가 절대 못 달게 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. 보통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이 있나요?
어, 네, 우선은 건물 외벽에 현수막을 설치하는 것 자체는 전부 다 불법입니다. 그래서 이건 병의원을 떠나서 어떤 매장이건 일 층에 보통 인테리어 하기 전에 많이들 현수막을 붙여놓는데 신고하면 이제 과태료 다 대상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선 건물주 측에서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도 있고,
혹시 과태료가 얼마인가요?
최대 오백만 원인데요. 보통은 이삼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공무원들 재량이긴 한데 공무원들이 돌아다니면서 철거를 하라고 명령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. 보통은 경쟁업체에서 신고를 많이 합니다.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공무원들이 나가서 시정명령을 하게 되죠. 예, 그렇게 되면 철거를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아무래도 현수막 설치가 좀 쉽지 않은 측면이 있고, 병의원 같은 경우는 특히 사이즈가 좀 큰 게 좋잖아요. 보통 또 고층에 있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현수막 무게가 꽤 됩니다.
바람이 불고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하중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떨어지면 또 사람이 다칠 수가 있고 문제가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건물 외벽에 보통 타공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 때문에 보통 건물주들이 반대를 많이 합니다. 네.
그러네요. 사실 우리가 이제 현수막 한다면은 뭐 끌어서 옆에다 뭐 보통 창이든 어디다 걸어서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게는 버틸 수가 없죠. 그 무게가.
네.
그러면 사실 이제 타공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타공이 들어갈 경우 사실 건물 외관에 좀 타격이 좀 심한가요?
건물주 성향이긴 한데요. 보통은 많이들 하잖아요. 현수막이 불법이라고 해도 많이들 달잖아요. 건물주가 깐깐하면 안 해줄 거고, 사실 그 뭐, 못 좀 박는다고 문제가 생길 거면 다른 것들 때문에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사실 문제 소지보다는 보통은 건물주들이 얼마나 깐깐하냐 여기에 달린 것 같고, 그래서 부동산 계약을 하실 때 미리 좀 협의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현수막 자체는 아무래도 비용 대비 홍보 효과가 굉장히 높고요. 엄청 저렴하니까 아무래도 제작비도 얼마 안 들고, 병의원이 사실상 광고를 하기가 쉽지 않은 것도 있고, 그리고 심평원에 등록하기 전까지는 뭐 아무런 행위를 못 하는데 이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사실 현수막이기 때문에 예, 되도록 하는 게 좋아서 미리 협의를 보시는 게 좋고요. 요새는 통유리로 된 건물도 많잖아요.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느냐, 그 통유리도 유리와 유리 사이에 고무 그 실리콘으로 패킹하고 하잖아요. 여기다 박습니다. 예, 그래서 사실상 크게 티는 안 나고 뭐 뺐을 때 이제 조금 보수를 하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렇게라도 진행을 하는 게 좋죠. 네.
네, 그렇구나. 그러면 이제 요약해 보니까 그러네요. 이제 첫 번째는 가장 좋은 거는 이제 계약할 때 조건에 넣는 거죠. 현수막을 달 수 있게. 그럼 이제 건물주가 그건 반대할 수는 없겠죠. 계약서에 들어가 있으니까. 그게 이제 가장 깔끔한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어, 원장님들 계약하실 때 넣고, 사실 지금 현수막 우리 이제 간판의 품격이랑 저희 아라랑 제휴가 돼서 이제 간판하게 되면 현수막을 또 무료로 제작해 주세요. 예. 이런 혜택을 주시는데 안 할 이유는 없으니까 <laughs> 계약을 할 때 일단 먼저 정확하게 계약서에 넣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이제 두 번째는 타공을 정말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은 이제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타공이 된다 하면 저는 가장 크게 하라고 해요. 사이즈를 가장 크게 하라고 하고, 그리고 이제 아까 첫 번째 얘기한 그럴 경우도 이제 벌, 이제 신고, 경쟁업체가 신고하더라도 벌금 대상이긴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대부분 원장님들이 <laughs> 벌금 내더라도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예, 벌금이 크지 않고, 그리고 첫, 번, 첫 번째는 잘 몰랐다고 또 잘 얘기하시면은 또 협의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저는 사실 뭐 이거는 제가 개원할 때 처음 할 수 있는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계속 할 수도 없고 처음 딱 하는 마케팅이래, 마케팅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잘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궁금한 거는, 그럼 뭐 어차피 타공이 안 돼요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현수막을 못 달 경우는 그래도 이제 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? 비슷하게라도 할 수 있는?
우선은 첫 번째는 공공기관에 지자체에서 마련한 지정 게시대들이 있어요. 이런 곳은 이제 월 일, 이 회 정도 접수를 받아서 현수막을 설치할 수 있게 하고, 뭐 사람 통행이 많은 뭐 사거리라든지 뭐 이런 데다 게시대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하게 되면 좀 합법적으로 깔끔하게 붙일 수 있지만 대신 칠 일 정도밖에 게재 거의 게시가 안 돼요.
그리고 뭐 바쁜 데는 엄청 기다리더라고요.
네.
몇 개월 기다리더라고요.
맞아요.
<laughs>
그리고 인기가 많은 곳은 어쨌든 이게 추천 방식인데 뽑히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서 좀 뭐 쉽지 않은 측면이 있지만 그게 가장 깔끔한 방법이고, 두 번째는 현수막이 아니라 이제 다른 방식으로 풀 수도 있는데 시트지를 아예 붙이는 거예요. 창문 시트지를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개원 직전에 조금 뭐 디자인이 된 걸로 교체를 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시트지 디자인부터 해서 붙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대신 이런 것들은 미리 다 뭐 의료기관 명칭이라든지 로고라든지 이런 게 미리 다 준비가 돼 있으면 돼 있을수록 먼저 붙여서 홍보 효과를 높일 수가 좀 있는 거죠. 아니면 우선 대략적으로 어느 병원 무슨 진료 과목 그 몇 월 오픈합니다 정도만 시트지로.
창문 시트지 말씀.
네, 그래서 교체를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. 물론 이 경우에는 비용이 조금 더 들겠죠, 아무래도. 네.
창문 시트지에 할 수 있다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쨌든 이제 우리가 사실 건물에 대형 간판 하나 달았을 때 서울에 한 달에 뭐 진짜 돈 천만 원씩 광고비가 듭니다. <laughs> 그래서 광고비 책정을 하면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의사들한테 크게 현수막 하나 다는 게 그냥 천만 원씩 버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
맞죠.
예, 마케팅 차원에서 보면 똑같은 얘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얘기한 것처럼 혹 진짜 가장 현수막을 하면 좋은데 안 될 경우는 창문에 어, 최대한 빨리 시트지로 그 홍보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.
또 하나는 서초 광진 강남구에 대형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있어요. 이것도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구자가 있거든요. 여기다가는 이것도 추천 접수인데 십오 초, 삼십 초 이렇게 영상 광고가 계속 나가거든요. 이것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렴하게 하실 수 있고.
그리고 또 사실 제가 강남 같은 데 했던 방식인데 밖에 시트지를 또 못하게 해서 건물주가 안에서 엘이디로 글자 새겨가지고 밤새 틀어놨었거든요.
음. 네. 아, 시트지도 못하게 하면, 네, 그거는.
<laughs> 네. 안에서 틀어놓으면 밤에는 다 환하게 비치니까, 예.
맞아요. 네, 있습니다.
그런 방법도 또 하나 가지 방법일 수 있겠네요.
네. 그쵸.
네, 어, 일단 오늘 뭐 간판 이제 병원 현수막 관련된 다 나온 것 같아요. 어, 대표님이 잘 얘기해 주셔서요. 원장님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초반에 현수막을 잘 할지에 대한 답을 다 얻었을 것 같습니다. 가장 좋은 건 계약할 때 현수막을 잘 넣으시는 거고요. 그리고 당연히 이제 신축 건물은 건물주 입장에서도 좀 건드는 걸 싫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신축 건물 아닌 데들은 그래도 좀 더 용이할 것 같고요. 예. 그래서 타공 없이는 사실 대형 현수막을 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얘기하셨으니까 건물주랑 잘 협의해서 어쨌든 타공해서 현수막을 잘 다는 게 첫 번째, 두 번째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타공해서 도저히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창에 시트지를 붙이든지 뭐 그 게시판, 아까 얘기한 게시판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원장님들이 많은 도움 되셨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도 최근에 원장님들이 막 안 된다고 연락 오셔가지고 참 이 건물주마다 다 다르니까 어떻게 뭐 제가 코칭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런데 미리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알고 미리 대처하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또 감사합니다.
아, 네.
<laughs>